아니 근데 매트가 왜 저래? 상대 기겁하겠다 야. 저걸 매장에서 피고 친선전하면 꿈에 나올 수준 아니야?
원래 먼저 친 놈이 싸움을 지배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건질만한 게 뭐가 있을까? 비서스 몇 장이랑 술사랑 테크지너스? 죄보도 있으면 더할 나위 없겠군. 결석과 연애 Magician은? 그건 나올 가능성이 아예 없지 않아? 아, 뜯는다. 뭐야, 지오그램리나 노멀이었어? 앞만 봐도 레오나 슈레라인 들어갈 카드가 아니긴 해. 오, 엑시즈 어쩌고. 아머 토르피도야! 저 장착 마법은 뭐야? 저건 엔젤링이야. 자괴 후에도 효과를 남겨. 연막탄 죽고 나서 브레이버 아예 뺐는데 다시 써볼까? 마이티 스트라이커도 노멀이군.
아, 광익의 용이다. 쓸만한 서치 카드가 나와줘서 좋아.
근데 보통은 저거 말고 해안으로 까는 게 더 효율 좋지 않아?
그것도 그렇긴 해.
그건 그렇고 이제 슬슬 레어도 높은 카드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말하자마자 나왔군요. 스네이크 아이즈 플람베르주 드래곤입니다.
아이 짱은!
잠깐 얘 끌어내고 올게요. 어떻게 카드 이름이 다라이지?
저 카드랑 카맥으로 one kill 낼 수 있는 거 하나?
어, 저 엑시즈 처음 보는데.
저건 헬프레임 벤시야. 좋은 화염족 서치요원이지.
안정과 사기의 사랭이 또.
그래서 라발체 언제 풀어줘?
저거 너 때문인 건 알고 하는 얘기냐? 고래어 통 안 나오네. 말하자마자 나왔군.
아, 패왕문의 마술사다.
저거 하나로 착지점 생긴 게 꽤 큰 것 같아. 근데 시크네. 그럼 코스는 물 건너갔네. 어쩔 수 없지. 아, 야, 또 나왔다. 저거 펜듈럼 범용 아니야?
엑시드 더 펜듈럼까지 나와주네. 셀렌드 대신에 유용하게 쓰이는 삼링이야.
유용하게 쓰인다고?
<laughs> 그럴만하게 생기긴 했어.
너 나가라.
그래서 글레이브 블래스터는 언제 나오는 걸까?
닥쳐라 안티놈이 서러워 죽겠으니까.
하, 지원이나 받고 말하시지.
개새끼야. 아, 명색의 슈레다.
저게 그 파충류족의 희망인가 하는 그거군요.
파충류족이 제대로 지원 못 받는 건 다 킹그렘린 때문이라던데.
그냥 작정하고 하나 밀어주지.
야! 비서스 삼사라다!
쟤는 여행을 언제까지 할까? 진짜 무서워 죽겠다. 못해도 내년까지는 하겠지. 너무 끔찍한데요?
세상은 원래 끔찍한 법이야.
그래, 허구한 날 벗고 다니는 너도 있는데.
난 알몸이 좋단 말이다!
아휴, 저 답 없는 새끼.
오, 뭔가 번쩍거리는 게 나왔어.
다크나이트 랜서잖아. <laughs> 슬슬 나올 때가 됐지. 별로 보고 싶은 카드는 아니었는데.
왜 디아벨스타도 나옵냐고!
시끄러! 제대로 된 카드도 없는 것들이.
벌써 반통을 뜯어버렸군. 어? 라뷰린스다.
아니, 샤크가 아니었어? 왜 내 야추를 때려 그러는 거야? 아니, 비교컴에서 실루엣은 누가 봐도 너였잖아. 그니까 나랑은 상관없는 거라고.
세르게이, 라뷰린스, 시란다, 상대턴 세트, 말이냐 방구냐.
어? 저 함정 카드는 뭐지?
저건 성소용전입니다. 범용 함정 카드죠.
효과 좋은데 라비오에서 쓰려나?
어? 저 융합 몬스터 환상마족 아니야? 저건 환상수마왕 바포메트야. 묘지 덤핑 효과를 가지고 있어. 와, 간지나는데. 아수라 못 참지. 환상마족 좀만 더 잘 나왔으면 좋겠어. 재밌어 보이는데.
어? 저 링크 몬스터는
리틀 나이트군. 마스카레나의 새로운 동료다.
마스카레나를 세워놓고 상대 턴에 뽑으라는 용도겠군.
조커로 쓰이겠는데.
아직까지 테크지너스 카드가 안 보여서 좀 불안한데. 우와! 패왕천룡이다!
야, 레어 처리 때깔 좋게 잘 됐네. 근데 저거 어떻게 쓰는 거야? 좀 힘들 것 같은데.
글쎄, 펜듈럼 GS 연구 좀 해볼까? 으아!
베다 우파니샤드.
비서스 여행 좀 그만해라. 화딱지 난다.
이제 마지막 팩이야. 떠들면서 뜯으니까 참 오래 걸렸네. 어? 트릴로스쿠타.
디아라멘츠 키토칼레스란 여자를 알고 있나?
그거 아저씨님이 아니지 않아요?
뭐 어때? 선글라스도 꼈는데 이 정도 패러디는 해줘야지.
그냥저냥 나왔나?
이런 젠장! 테크지너스라곤 코빼기도 안 보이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직 한 통 더 있으니까 거기서 마저 봐요. 다음 통은 빠르게 넘겨야겠는걸. 그럼 슈레 이상에만 집중해볼까? 아! 플람베르주 또 나왔어.
중복은 맨날 있는 일이잖아.
아, 이게 나오네. 블랙홀 드래곤이잖아. 비대상 지정 파괴에 반응하는 블랙홀 서포트 카드야. 우와! 이게 나오네? 이게 뭔데?
로기오 스텔라 티폰이다. 아제우스 카운터 컨셉 카드다.
악마족이니까 라뷰린스에 올리면 딱이겠군. 이번 얼티들 하나같이 때깔이 좋은. 아니 근데 또 왜 중복이야?
마술사 고래여작 하려고 했는데 잘됐다.
그럼 25시크를 기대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 그건 너무 비싸서. 아! 베다 또 나왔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뭐가 나올까? 어? 듀크몬이다.
아니야! 오버 드래곤이라고.
그래도 드디어 하나 나왔네요. 자신을 가져요.
셀라멘더가 나와야 하는데 안 나오는 걸 보면 이번 통깡은 실패한 게 맞는 것 같다.
어? 리틀라이트 또 나왔다.
내 말 좀 들어!
이제 3장 정도 남았는데 그 안에 나오겠지.
이번엔 누벨즈 누나가 나왔네. <laughs>
이제 2장 남았네. 이건 아이짱 엑셀이네. 근데 왜 아이짱이라고 하는 거야?
아이짱 아니라고!
저 새끼 때문에 그래. 쓸데없는 소리 말고 이제 마지막인데 나올지나 봐. 아, 마침 나왔네. 마지막에 나왔는데 소감이 어때요?
끝까지 글레이브 블래스트가 안 나와서 울고 싶다.
아직 special pack이 남았는데 그걸 기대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바로 뜯어보자.
이런 개새끼들.